넷플릭스의 데블스 플랜은 화제 속에서 마무리되었고 이 프로그램을 연출한 정종연 PD가 종영 소감을 나누었습니다. 정 PD는 최근 서울 종로구 안국동의 한 카페에서 동아닷컴과 인터뷰를 진행하며 확실히 넷플릭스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구독자를 보유한 OTT 플랫폼이며 해외 시청자와의 만남을 가능하게 해줘 좋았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 프로그램은 많은 만족을 얻었습니다. 라며 매니악한 장르의 프로그램이며 규칙을 설명하는 데 시간이 걸리고 어려운 과정을 겪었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겨내며 시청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정 PD는 두뇌 게임과 심리전을 결합한 예능 프로그램인 더 지니어스와 소사이어티 게임 시리즈로 성공한 경력을 가진 PD로 이를 넷플릭스의 데블스 플랜은 화제 속에서 마무리되었고 이 프로그램을 연출한 정종연 PD가 종영 소감을 나누었습니다. 정 PD는 최근 서울 종로구 안국동의 한 카페에서 동아닷컴과 인터뷰를 진행하며 확실히 넷플릭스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구독자를 보유한 OTT 플랫폼이며 해외 시청자와의 만남을 가능하게 해줘 좋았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 프로그램은 많은 만족을 얻었습니다. 라며 매니악한 장르의 프로그램이며 규칙을 설명하는 데 시간이 걸리고 어려운 과정을 겪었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겨내며 시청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정 PD는 두뇌 게임과 심리전을 결합한 예능 프로그램인 더 지니어스와 소사이어티 게임 시리즈로 성공한 경력을 가진 PD로 이를 바탕으로 데블스 플랜을 성공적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는 지난해 8월에 CJ ENM을 퇴사하고 김태호 PD가 이끄는 콘텐츠 제작사 TO에 합류한 뒤 데블스 플랜을 선보였습니다. 데블스 플랜은 변호사, 의사, 과학 유튜버, 프로게이머, 배우 등 다양한 직업을 가진 12명의 참가자가 7일 동안 함께 생활하며 최고의 두뇌를 겨루는 서바이벌 게임 예능입니다. 올해 1월에 촬영을 마치고 후반 작업을 거쳐 지난 9월 26일부터 10월 10일까지 3주 동안 방영되었습니다. 데블스 플랜은 두뇌 서바이벌 전문가인 정종연 PD가 연출한 프로그램으로 화려한 스케일과 고퀄리티 게임으로 평가받았지만 서바이벌 취지에 어긋나는 참가자들의 공리주의적 태도에 대한 일부 비판도 존재했습니다. 결국 프로그램은 배우 하석진의 승리로 끝났으며 이에 대한 시청자들의 다양한 의견에 대해 정 PD는 데블스 플랜 시즌 2를 보완하여 제작하고 싶다는 희망을 표현했습니다. 정종연 PD는 이 같은 시청자들의 반응에 자신의 생각을 전하며 좀 더 보완한 데블스 플랜 시즌 2를 선보이고 싶다고 바람을 전했다. 이하 정종연 PD와의 일문일답. 언제부터 데블스 플랜을 기획했나?
2년 가까이 주변에 이야기해온 포맷인데 사람을 모아서 시작한 건 지난해 8월인 것 같다. CJ 퇴사 직전에도 회사에서 아무 일도 안 하고 퇴사 단계를 밟고 있었다. TEO 입사 직후 본격적으로 추진했다.
TEO에 합류한 이유는 무엇인가? 자신의 회사를 세울 수도 있었을 텐데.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이다. 나는 위에서 누가 봐주지 않으면 실수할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당시 나에게 주어진 선택은 혼자 회사를 차리거나 TEO에 들어가는 것이었는데 나 스스로를 안
넷플릭스의 데블스 플랜은 화제 속에서 마무리되었고 이 프로그램을 연출한 정종연 PD가 종영 소감을 나누었습니다. 정 PD는 최근 서울 종로구 안국동의 한 카페에서 동아닷컴과 인터뷰를 진행하며 확실히 넷플릭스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구독자를 보유한 OTT 플랫폼이며 해외 시청자와의 만남을 가능하게 해줘 좋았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 프로그램은 많은 만족을 얻었습니다. 라며 매니악한 장르의 프로그램이며 규칙을 설명하는 데 시간이 걸리고 어려운 과정을 겪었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겨내며 시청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정 PD는 두뇌 게임과 심리전을 결합한 예능 프로그램인 더 지니어스와 소사이어티 게임 시리즈로 성공한 경력을 가진 PD로 이를 바탕으로 데블스 플랜을 성공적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는 지난해 8월에 CJ ENM을 퇴사하고 김태호 PD가 이끄는 콘텐츠 제작사 TO에 합류한 뒤 데블스 플랜을 선보였습니다. 데블스 플랜은 변호사, 의사, 과학 유튜버, 프로게이머, 배우 등 다양한 직업을 가진 12명의 참가자가 7일 동안 함께 생활하며 최고의 두뇌를 겨루는 서바이벌 게임 예능입니다. 올해 1월에 촬영을 마치고 후반 작업을 거쳐 지난 9월 26일부터 10월 10일까지 3주 동안 방영되었습니다. 데블스 플랜은 두뇌 서바이벌 전문가인 정종연 PD가 연출한 프로그램으로 화려한 스케일과 고퀄리티 게임으로 평가받았지만 서바이벌 취지에 어긋나는 참가자들의 공리주의적 태도에 대한 일부 비판도 존재했습니다. 결국 프로그램은 배우 하석진의 승리로 끝났으며 이에 대한 시청자들의 다양한 의견에 대해 정 PD는 데블스 플랜 시즌 2를 보완하여 제작하고 싶다는 희망을 표현했습니다. 정종연 PD는 이 같은 시청자들의 반응에 자신의 생각을 전하며 좀 더 보완한 데블스 플랜 시즌 2를 선보이고 싶다고 바람을 전했다. 이하 정종연 PD와의 일문일답. 언제부터 데블스 플랜을 기획했나?
2년 가까이 주변에 이야기해온 포맷인데 사람을 모아서 시작한 건 지난해 8월인 것 같다. CJ 퇴사 직전에도 회사에서 아무 일도 안 하고 퇴사 단계를 밟고 있었다. TEO 입사 직후 본격적으로 추진했다.
TEO에 합류한 이유는 무엇인가? 자신의 회사를 세울 수도 있었을 텐데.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이다. 나는 위에서 누가 봐주지 않으면 실수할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당시 나에게 주어진 선택은 혼자 회사를 차리거나 TEO에 들어가는 것이었는데 나 스스로를 안
넷플릭스의 데블스 플랜은 화제 속에서 마무리되었고 이 프로그램을 연출한 정종연 PD가 종영 소감을 나누었습니다.
정 PD는 최근 서울 종로구 안국동의 한 카페에서 동아닷컴과 인터뷰를 진행하며 확실히 넷플릭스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구독자를 보유한 OTT 플랫폼이며 해외 시청자와의 만남을 가능하게 해줘 좋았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 프로그램은 많은 만족을 얻었습니다. 라며 매니악한 장르의 프로그램이며 규칙을 설명하는 데 시간이 걸리고 어려운 과정을 겪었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겨내며 시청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정 PD는 두뇌 게임과 심리전을 결합한 예능 프로그램인 더 지니어스와 소사이어티 게임 시리즈로 성공한 경력을 가진 PD로 이를 바탕으로